안녕하세요. 이것이 러브포켓인데요. 석곡 종류예요. 너무 신기해서 꼭 이거를 꽃이 지기 전에 한번 보여드리려고요. 러브포켓이라고 그 큰 석곡 종류를 교배해서 보기 귀엽게 만들어 놓은 거래요. 그래서 이게 지금 분촉을 한 건데 꽃이 지고 분촉을 하면서 너무 화분에 꽉 차 있어서 그 뿌리들이 꽉 차 있잖아요. 그래서 그거를 분촉을 하면서 화분을 옮기기 위해서 분촉을 억지로 한 경우인데 꽃이 피기 전에 화분갈이를 하면 꽃을 다 못 보고요. 꽃이 진 다음에 분갈이를 하면 촉을 많이 다쳐요. 근데 제가 6개 정도 촉이 너무 연한 거여서 다 다쳤어요. 그래서 어쨌든 이렇게 분촉을 하고 너무 실망하던 차에 뿌리에서 뭐가 올라오는 거예요. 다행이다. 신화가 하나 남아져서 1호가 됐었는데 꽃인 거예요. 너무 신기하지 않아요? 꼭 이거를 같이 공유하고 싶어서 한번 촬영해 봤어요. 근데 이쪽에 보면 잘 안 보이시는 것 같아요. 이게 보면 여기에도 그렇게 꽃이 있었던 것 같아요. 화면에는 잘 안 보이는 것 같아요. 여기 요 뿌리 있잖아요. 여기, 여기, 여기 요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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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거. 근데 이것도 제가 분촉하면서 잘라 먹었나 봐요. 이걸 촬영하면서도 여러분들에게 괜히 죄송하네요. 러브포켓이 내년에는 신화들이 다쳐서 새 신화가 나오고 1년 나오고 그 다음에 꽃이 피고 하는데 꽃을 볼 수 있을까요? 하여튼 이게 너무 신기해서 한번 촬영해 봅니다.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